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 이거 진짜 완전 신기한데 이거 진짜로 되나? 와, 우와, 댓글 보니까 진짜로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야, 시우야! 시우야, 너 뭐냐?
오, 잠깐만. 열네 배. 나 지금 이거 어, 전생 체험 같은 영상이 떠갖고 한번 해볼까 한다.
응. 전생체험?
여기 있는 대로 하면은 내가 전생에 뭐였는지 볼 수 있다 하던데.
우와, 전생이 뭐야?
답답하다, 답답해. 형이 전에 뭐였는지
어, 어, 어.
어, 그거다.
내가 전에 그거야?
어, 형이 지금 이렇게 바보같이 태어나기 전에 뭐였는지 볼 수 있는 거가 전생이다.
바보 아니거든?
됐고, 난 전생 체험이나 한번 해볼 거다.
음. 오,
형제 보고 싶나?
나도 해보고 싶지?
전생 체험 해보고 싶은 따라 또! 구독! 그러면 내가 먼저 해볼게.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고.
전생을 생각하며 셋, 둘, 하나, 둘. 뭐가 보이나요?
어, 앞에 많은 병사들이 보입니다.
이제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나는 누구인가요?
우와, 저, 저 장군인가 봐요. 어, 막 병사들이 나한테 와서 어, 장군님, 장군님 막 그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돌아옵니다.
형아,
어, 시우야, 어, 너 전생에 뭐였대?
나 전세계 장군이었는갑다.
어. 뭐? 장군?
옆에 막 이만한 칼도 차고 있고 막 나한테 막 다 어, 장군님, 어, 장군님 막 이렇게 인사하고 나 막 수염이 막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수염 위로 코, 콧물이 막 이렇게 있었다.
칼도 차고. 어. 우와, 그때도 콧물을 흘렸나봐. <laughs> 와, 그래도 너 대박이다. 와, 네가 뭐 이래.
오호! 어디 장군님한테 너라고 하고 니가라고 하고 그러는 게 그, 그 안 되지 않겠는가?
아니, 아니, 그, 그래도 지금은
조용하거라, 조용!
지금은 내 동생이니까
앞으로 장군님이라고 부르도록 알겠는가?
아니, 그
어허, 핑!
내가 전세계 장군이었다니. <laughs>
좋아요. <laughs> 재밌다. <laughs> 되게 바보같이 생겼어. <laughs>
형아 뭐 보는데?
나 지금 이거 저 되게 재밌어 많아. <laughs> 응.
어, 형아 근데 지금 저 이십육 번에서도 재밌는 거 하는데 그거 보면 안 되나?
아, 내가 이거 보던 거니까 이거 마저 보고.
아, 형아 이십육 번 한 번만 틀어보자.
아니, 지금 이거 한창 재밌어. <laughs> 한창 재밌을 때야. <laughs>
어허! 감히 장군님의 이십육 번을 보겠다는데 채널을 바꾸지 않겠다는 말인가? 당장 리모컨을 내놓도록!
여기 여기 있어요.
이십육 분! <laughs> 조용하거라!
어이 참.
어, 시원하다.
시우야, 배 안 고프냐?
어, 나도 아까부터 배에서 뭔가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긴 한다.
우리 라면 끓여 먹을래?
라면? 어, 엄청 맛있겠다. 형아, 라면 좀 얼른 끓여봐라.
아, 네가 라면 잘 끓이니까 네가 끓여.
어, 형아가 끓여줘라. 지금 귀찮단 말이야.
아, 그래도 이왕 먹을 거 멋있게 먹어야 좋잖아. 네가 끓여.
형아가 끓여라.
네가 끓이라니까.
형아가 끓여라.
걔 형이 얘기하는데 말을 안 들어. 네가 끓여.
오호! 어디 장군님한테 라면을 끓여, 끓이라 마라 하는 것이냐? 당장 가서 라면을 끓이도록!
아니, 장군 그게 아니라 장군님이 라면을 잘 끓이니까 장군님이 끓이는 게 좋지 않을까 나요?
밖에 누구 없느냐?
잘해주세요. 알았어, 내가 라면 끓일게.
오호! 어디 장군님에게 반말을 하느냐?
알았다, 응요.
허허허허!
아이 참.
아, 밥 먹었으니까 양치해야 되는데 양치하기 엄청 귀찮네. 걔 아무도 없느냐? 얼른 오도록!
예, 자, 장군.
내가 지금 양치를 해야 되지만 엄청나게 귀찮은 관계로다가 내 이빨을 좀 닦아주도록.
네. 아니, 그 귀찮으시면 그냥 주무시는 게 어떠실까?
어허! 화장실로 따라와서 내 양치를 해주도록!
알겠습니다요.
따라오너라!
아이 참.
깨끗하게 하도록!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아이 참.
아빠야!
아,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일부러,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어허! 감히 장군의 목구멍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걔 아무도 없느냐?
아우, 왜 자꾸 부르는 거야? 갑니다요! 부르셨습니까, 장군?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는데, 어, 내가 전생 그거를 잠깐 봤을 때 내 주변에는 나를 지키는 호, 호위 무사들이 있었다.
예. 봤을 때 주변에는 호호이 무사가 뭐야? 호이.
그래서 내가 형아를 내 호위무사로 임명하겠다.
괜찮습니다. 저 가서 숙제해야 돼서.
어허, 숙제보다 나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피킹!
알겠습니다.
호, 이, 무, 사.
호이무사.
나도 지금부터 숙제를 해야 된다. 내 방까지 나를 호위하도록!
호이.
잘 보도록! 요, 요런, 요런 데를 봐야 된다. 요런 데 모기나 바퀴벌레 있는 거 있으니까.
뒤에 저기! 아, 진짜 있었어요.
밖에 누구 없느냐?
아니에요.
자, 문을 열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쟤는 진짜 언제까지 저럴 거야? 아이, 참.
형아, 뭐 하는데?
아니, 나도 전생에 뭐였는지 한번 해보려고.
아이, 그 형은 해보나 마나 내 부하, 부하였을 거다.
그래도 궁금하니까.
뭐 한번 해봐라.
이거 맞아?
오, 요거, 요거 재생 누르면 된다, 재생.
알았다.
구독!
뭐가 보이나요?
사람들이 저한테 전하라고. 저는 왕이었나 봐요.
왕, 왕, 왕이었다고?
어, 어, 시우야, 나 전생에 왕이었대.
어, 그, 자, 잘못된 거 아닐까?
와, 네가 뭐였다 그랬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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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너 왜 반말해?
죄송합니다, 전하!
음, 그동안 장군이 나를 아주 잘 대해 주었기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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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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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은이! 뭐지? 마, 망망대해입니다요!
예, 그 내가 장군에게 선물을 내리겠다.
아, 무슨 선물을 또 준비했습니까요?
여봐라, 사약을 가져와라. 좋아요.
으,
자, 주인은 사약을 받아라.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오호, 왕이 내리는 명령이니라.
저... 어,
사약을 받아라, 사약을 받아라.
짜자잔.
<laughs> 죄인은 사약을 마셔라.
오, 저, 전하, 어, 하, 한 모금이면 되겠사옵니까?
원샷이다.
예?
원샷이라고. 개 아무도 없느냐?
아, 뭐, 뭐, 먹겠사옵니다!
원샷, 원샷. 어허, 내 이놈!
어, 어, 저, 전하, 죄송합니다! 전하! 어, 자, 죄송합니다! 어, 이거, 뭐, 뭐, 어, 제, 다 먹었습니다!
짜자잔.
그랬구만. 자, 그러면 앞으로 잘 부탁한다. <laughs> 어떻게 장군 계속 해볼까?
어. 근데 이거 그냥 재미, 재미삼아 하는 것 같다, 영감. 이 전생이 어딨는데? 밖에 누구 없느냐?
네가 먼저 그랬잖아.
아니, 나는 그냥 재미로 한 거다, 형아. <laughs> 너희들도 어, 전생 체험 해보고 싶나?
우리랑 같이 재미있는 전생 체험 하고 싶은 사람!
또!